안녕하세요. 알뜰살뜰 미미입니다. 오늘 어버이날이고요. 어, 어제 어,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음, 아이가 좀 밤부터 열이 좀 나가지고 못 보냈어요. 어, 브이로그를 편집을 해서 올렸고 오늘 음, 사월 월 결산 해보도록 할게요. 어, 사월에는 저희 어, 오일날 엄마, 친정 엄마 생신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사월이라서 아이들 학부모 상담이 있었어요. 그리고 사월 마지막 날에는 큰애 현장 학습, 어, 또 있었고, 그다음에 뭐 토요일 날에는 공원에 가고, 어, 그리고 이제 도서관도 갔고, 어, 어, 이렇게 사월을 보냈고, 어, 음, 자세하게 보면, 음, 외식, 간식이 이렇게 많이 썼어요. 그래가지고 총 이십육만 사천삼백삼십일 원 썼고, 어, 그리고 이제 오월부터는 제가 이거를 외식하고 또 간식하고 나눴거든요. 간식비가 너무 많이 든 것 같아가지고 이제 큰애, 어, 하교하고 이제 오면서 간식 같은 걸 많이 사 먹었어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아이 그 용돈 앱으로 제가 제 용돈에서 매주 오천 원씩 주기로 했, 했던 거를, 어, 안 줬었고, 여기서 이제 간식비에서 그거를 이제 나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월부터는, 어, 학원을 다니기 때문에 학교 끝나고 이제 학원 가는 그 사이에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아이가 지금은 앱으로 이제, 어, 그 카드로 간식을 사 먹고 있고요. 어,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제 마트에서는 사십만 팔천삼백팔십칠 원, 어, 썼어요. 그리고, 어, 생활용품에는 사만 천육백사십 원, 그리고 헌금 낸 거고 있고, 그다음에, 어, 아이 요번에 이제 현장학습 그 스쿨 뱅킹으로 그 비용이 오만 이천오백 원 이제 나갔고요. 어, 그래서 이제 사월 말에 제가 이제 아이 쿠카에 아이 용돈 만 원 충전을 해놓은 상태고 <clears throat> 이제 그때그때 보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건강의료 보면, 어, 제가 그 겨드랑이 이제 쬐끄만 제 혹이 옛날부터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제거를 했거든요. 그래서 실밥 푸는데 이제 육천 원, 그다음에 그 아이가 눈이 부었었어가지고 그때, 어, 일요일 날이어가지고, 어, 다이소에서 안대가 없어가지고 그냥 찜질하는 거를 샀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제 앞쪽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이제 다래끼가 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감기 약 두 개, 어, 눈 이제 아이 그 약국에서 이제 넣는 약 안약하고 안대를 사가지고 만 이천오백 원. 그리고 아이 이제 마지막 치과 결제했거든요. 이십만 원. 그래서 지금 이 차 교정 중이라서 이제 백만 원을 이십만 원씩, 어, 오 개월로 이제 갈 때마다 결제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사월에 제가 삼월 달에 한도가 있잖아요. 충전하는 그 한도, 어, 칠십만 원을 사월 말에 했었고, 그 다음에 삼월 말에 했고, 사월에 되자마자 이제 남편 거랑 제 거랑 해서, 어, 충전을 했어요. 칠십만 원이 한도더라고요. 그래서 칠십만 원, 어, 육십만 원, 육십만 원에서 총 백구십만 원을 충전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한 십만 원 넘게 이제 캐시백이 들어와서, 어, 이백만 원을 결제한 게 된 거고, 어, 그리고 제 용돈에서는, 어, 영화 본 것도 있고, 이제 그러면서 먹고, 음, 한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고정 지출 보면, 음, 저희가, 어, 이제 대출 이, 이자, 어, 주택담보대출 빌라, 어, 여기 이자거든요. 그래서 이십이만 천팔백십칠 원 하고, 제가 저축 부분에 원금 부분에 십육만 이천사백십이 원, 이제 요걸 나눈 거예요. 이제 매달 조금씩 이제 변동이 있어요. 금액이, 어, 이자가 조금 낮아지고 원금이 조금 올라가고, 이렇게 원래 이제 이게 한꺼번에 나가지만 제가 원금은 저축 부분으로 이제 그 대출 부분이 이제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어, 그다음에 가스가 이제, 어, 칠만 천팔백칠십 원, 어, 줄어들고 있고, 전기 오만 천백칠십 원. 이때 전기가 되게 많이 나왔었네요. 거의 이제 삼만 원대로 나오는데, 그리고, 어, 관리비가 이만 원. 이제 이 빌라 관리비가, 어, 유월부터 이제 삼만 원으로 오른다고 공지가 왔더라고요. 그리고 수도비, 아, 수도요금, 그리고 티비 이제 따로 나오는 부분을 음, 제가, 어, 은행에서 이제 그 이체를 하고 있고, 어, 아니, 그러니까 납부를 하고 있고, 음, 은행에 들어가서 납부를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왜냐면, 어, 그 카드, 이제 카드를, 어, 발급받아가지고 거기에 이제 자동이체를 하니까 가스하고 전기하고 이제 오천 원씩 캐시백을 받을 줄 알았는데 이게, 어, 한 달이 더 이제 요금 자동이체가, 어, 늦어지는 바람에 지금, 어, 날짜 때문에 지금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인터넷, 음, 이제 스카이라이프 만 구천팔백 원 쓰고 있는데 이제 십이월에, 어, 삼 년이 끝나면은 이제 이거는 바꿀 거고요. 그리고, 어, 남편 폰, 알뜰폰 만 사천팔백구십 원인데 이제 우리 카드에서, 어, 삼십만, 삼십만 원 이상일 때 이제 만 원이 할인이 돼요. 그래서 그 부분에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만 삼천사백일 원으로, 어, 되는 거고, 그리고 저랑 딸 핸드폰은 사천사백 원, 그리고 남편 출퇴근 교통비가 육만 천사백오십 원. 그래서 여기서 K패스 이제 환급이 되고, 이번 달 말에 지금 교, 어, 교통비 환급이 만 팔천사백사십 원 됐거든요. 밑에 부수입에 적어놨고, 어, 이렇게 주거통신, 교통비, 주유비 이렇게 이제 바꿨고요. 어, 그리고 주유 이렇게 두 번 해가지고 칠만 원, 어, 사월에 했고, 교육비는 어린이집 이십만 오천 원, 오천 원 올랐고요. 그리고 행사비가 이제 삼월에 결제돼서 사월에 나가요. 그래서 십오만 육천 원 나갔고, 음, 이제 보험은 실비랑, 어, 뭐 간병비, 진단비, 뭐 치약 이렇게 다 해서, 어, 이십팔만 사천삼백팔십구 원. 어, 이거는 이제 이번 해까지 거의 유지하고 나서 또, 어, 제가 정리를 할 것 같고, 어, 저희 남편하고 저하고 용돈이 십만 원씩인데, 어, 이제 오월부터, 음, 아이 수학학원 십팔만 원, 어, 더 지출이 생겼기 때문에, 어, 이제 삼 개월 동안 삼만 원 할인이어가지고 십팔만 원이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 이십일만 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제 용돈을 지금 십만 원 없앨까 생각 중이고요. 아무튼 이렇게 고정지출 해가지고 십삼만 구천육백칠십, 십, 아니, 백삼십구만 육천칠백육십칠 원, 어, 이렇게 나왔고, 어, 그리고 이제 부수입을 제가 일, 이제 육 일씩 오 주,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다섯째 주 이렇게, 어, 그때 그때 그 주마다 제가 현금 생활에서 부수입 같이 <clears throat> 저축하는 영상 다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그 제 이제 그 수술한, 어, 그 보험에서 나온 게 커요. 그래서 오십만 원하고 십만 원, 육십만 원 나왔고, 지역 그 충전 피부과 거기에서 한 거에서 이제 십일만 칠천백 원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총 이제 사월 부수입이 구십오만 사천구백칠, 구백, 아, 구십오만 사천칠백구십칠 원이고, 이제 이 둘째 주에는 부수입이 없었는데, 어, 다섯째 주에 이제 그때 영상 찍고 추가적으로 또 들어온 거, 말일날 들어온 거를, 어, 그 카테크 제 거 이제 엔에이치 카드, 농협카드, 어, 육만 원 이상 썼을 때 이제 육만 원 들어왔거든요. 육만 원하고, 어, 그 교통환급이 말일날 들어와서 늦게 들어와서 이제 칠만 팔천사백사십 원을 둘째 주에 추가적으로 또 적었어요. 그래서 이 금액이 나왔고, 어, 그리고 비정기 부분에서는 이제 예산은 제가 이렇게 항목별로, 어, 해, 쭉 해가지고 사십만 원을, 어, 총 백만 원 중에, 어, 육십만 원을 생활비로 쓰고 사십만 원을 먼저 선저축을 해놓잖아요. 의료비, 부모님 드릴 거, 자동차, 어, 가구, 가구 가전 에이에스, 경조사, 아이들 이렇게. 근데 이제 이번에 의료비에, 어, 이만 오백, 어, 이만 오백 원 쓴 거고, 어, 이십만 원은, 음, 치과 간 비용, 그리고 이백만 원은 피부과 이렇게 된 거고, 이제 여기서, 어, 저기 그 피부과 이백이랑 치과 이십은, 어, 계산에 넣지 않고 적어만 놓고요. 어, 그리고 부모님은 저희 이제 친정엄마 생신에 이십만 원 드린 거, 그리고 자동차는 자동차 보험을 지금 들었어요. 이제 오월에, 음, 지출로. 어, 할 거고, 어, 이제 육 일날 에이에스 십만 원 지출한 게 있거든요. 갑자기 그 세면대에 그 이제 아이 거 뭐 좀 손빨래 하려고 그 팝업을 잘 안 눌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꽉 눌렀더니 이게 다시 안 빠져가지고, 어, 밤에 이제 그 고쳐주시는 분 불러가지고, 어, 그걸 고쳤어요. 그래서 십만 원. 아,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어, 들어가는 비용 때문에 이렇게 저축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세면대 그 부분, 어, 그 안에 이제 잘 관리를 해야 될 거고, 이거 잘 안 빠지는 수리 이런 거, 음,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어, 아이들에서 그 현장학습비하고 아이 크로미 물병 이제 이렇게 용돈 준 부분을 여기서, 어, 적었고, 부수입에서 이제 카테크, 어, 저기 롯데카드에서 십삼만 원 현금으로 들어온 거랑 엔에이치농협에서 육만 원 들어온 거 해서 십구만 원이고, 이제 교통환급, 그 다음에 풍차, 적금, 이자, 그 다음에, 어, 보험, 보험료랑 지역 충전한 거, 그리고, 어, 이제 오케이 파킹, 음, 짠테크 거기 이제 이자하고, 어, 아이들 그 월배당 이제 들어온 거, 그 다음에 기타 그 부분이 있었어요. 이제 쿠팡 캐시 사면서 할인, 음, 받았던 부분, 이제 이거는 이거를 부수입으로 이제는 안 잡을 거고, 저축에는, 음, 원금이랑 이제 어머니 드리는 거 구월까지 다 갚거든요. 그리고 풍차 이제 구십만 원 적금 만기 찾아오면은 십만 원 더 더해가지고 새마을금고에 예금을 넣고 있어요. 어, 그래서 십만 원, 풍차, 어, 나머지 다섯 달 넣는 그 오십만 원, 그리고 케이비 아이사랑 적금 칠 퍼센트 있는 거기에 삼십만 원, 그리고 오케이 짠테크에 오십, 카카오 거기에 삼십, 이제 오십까지 칠 퍼센트, 여기 카카오는 삼십만 원까지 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넣어져 있어가지고 이제 그 전에 피부과 때문에 여기에서 돈을 뺐었기 때문에 다시 여기다 채웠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은 저축이 이백칠십육만 이천사백십이 원이네요.
그리고, 어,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다섯째 주 이렇게 마트, 외식, 간식, 생활용품, 예비비까지 해서, 어, 이렇게 썼고 <clears throat> 어, 원래 이제 십만 원씩 예산인데 이제 오버가 됐어요. 칠십일만 팔천삼백오십팔 원 이렇게 썼고, 이제 건강의료 부분, 어, 아이들, 그다음에 제 용돈까지는 넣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서 총, 어, 제 용돈 십만 원 따로 뺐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백만 원 안에서 살았고, 음, 조금 많이 썼어요, 사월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제 그렇지만은 부수입에서 조금 들어온 부분이 있고, 어, 오월 지금 일월 육, 일일부터 육일까지 연휴라서 이제 또 그때도 많이 썼지만 오월 그 둘째 주부터는 좀 절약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그 육십만 원 안에서, 어, 다섯, 오 주 이제 십만 원씩 하고 이제 예비비 십만 원까지 해서 육십만 원 안에서, 어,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clears throat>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제 오월 연휴 때 일일부터 육일까지 지출한 내역, 그 이제, 어, 현금 생활, 어, 영상을 통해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